친구들
잘 안 보이네. 조금만 떨어져 봐봐.
알려줘?
그래, 자, 해봐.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높은 다리를 들어갈게요. Let's go!
가, let's go. Let's go. 얘네가 유튜브를 잘 안 해. 자, 우리 높은 다리를 가볼까요? 구포에 있는 높은 다리를.
이렇게 보이고요.
아. <laughs> 자, 얼마나 높아요?
자, 저는 일단 올라갈게요. 올라가도록 할게요.
음,
이렇게 밤에 불 빛나는 것도 있고요.
크게 해봐. 우리 예나가 유튜브를 잘 안 해. 지금 우리가 어디에 있어요?
포스타노에 했었는데.
그래. 우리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자,
지금 우리 구포 기찻길 위에 있네요.
그리고요. 여기 기차가 다니는데요. 버스가 이 정류장, 버스가 온 데 있고요.
그래.
구경도 하면서 가볼게요.
네.
버스가 출발하고요. 노디, 노디야?
어?
노디.
어디?
초록색 버스 노디.
맞아, 맞아, 맞아.
자, 팔 모양 있고요. 가볼게요.
안전하게 차져 있네.
아까 여기 뭐가 떠있는 것 같은데.
사람이 크게 보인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있으니까 별로 높아 보이진 않는다. 맞지? 여기가 높지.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다 올라갈까요? 살짝 가볼게요.
네.
아, 여기 쓰레기 파여있는 쓰레기장 보이네요.
여기는 어디예요?
네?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어디서 타서?
응?
여기 며칠 전에 어디에서 건너본 것 같은 기억이 나는데.
여기는 상수도
아, 그래.
정화하는 곳이에요.
여기 근데 더러운 거 아닌가요?
맞아요. 하수도 정화하는 곳 해서 그 낙동강으로 내보내는 곳이에요.
더러울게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어디로 가고 있나요?
계속 쭉 가야 돼요.
쭉 가면 낙동강으로 가겠네요.
낙동강으로 가야 돼요. 낙동강으로 가야 돼요.
손에 들고 있는 거는 누군가요?
건돌씨예요.
곰돌씨? 갈색이 아니에요? 갈색이?
갈색, 이유는 갈색이고요.
예. 얘나 친구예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예나랑 곰돌씨랑 친해요?
네, 건돌 씨가 오늘 같이 가자 해서요.
음, 아,
같이 데려왔습니다. 자, 가볼까요, 다시?
음,
고고! 갈색 고고 하잖아.
그거 맞아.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초등학교 머니까.
야,
아까 산초보다 더 컸어.
응? 가자, 가자, 가자.
아니야. 산초 고추 봐봐, 고추.
<laughs> 안 돼, 안 돼. 그러면 안 돼. 유튜브에서.
산초 고추.
아이, 유튜브, 아이, 유튜브에서 그러면 안 돼.
근데 산초 고추가 없는데? 산초 근데 왜 고추 없어, 갑자기?
아, 있어.
아빠 짱구 옷이요. 짱구.
짱구.
자, 여기 의자도 있고요.
아이고, 의자 좋네요.
의자. 건도희 씨, 네. 그런데요, 어디로 갈 거예요?
지금 우리가 낙동강 쪽으로 가고 있네요.
건도희 씨, 물수건을 왜 하고 왔나요? 추워서요.
음,
추워? 이 부분이 추워요. 저녁이 되니? 여기 반짝반짝 하는 곳이 많아요.
추워요? 음,
아침에는 안 반짝반짝, 여기에도 반짝반짝 해줘요.
음,
예쁘게 걸어볼게요.
그래요? 어우, 좋아하시네.
반짝반짝해졌어. 우와! 여기가 이제 반짝반짝 왕국이 됐어요.
반짝반짝 왕국이었어?
여기 반짝반짝 다리가 됐네요.
음,
반짝반짝 높은 다리예요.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오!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뜨거운 좀 안 거예요.
뜨거워요?
아니요, 싫어요.
시원해요? 우리 엄청 높은 거.
봐봐요, 레인보우, 레인보우예요.
이거 좋네.
레인보우 지나가야 있어.
음,
어쨌든 이렇게 캐다서 오랜만에 보내요, 맞죠?
맞아요.
여기에 색깔도 바뀌고요.
강도 이쁘네요.
강도 예쁘고 여기 초록색 색도 예쁘잖아요.
음,
빨간색, 빨간색, 핑크색인가? 핑크색, 핑크색. 그리고 이거는요? 이거 색인가? 파란색이 파란색이 뭐고요?
음.
노란색, 노란색이 돼요. 노란색.